김수현 기자, 옥분, 이경진, 이오정태, 정헌, 김춘자, 정윤혜, 의 관계를 알아버렸다. 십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일일 드라마 TV소설 파도야 파도야에서 두 사람 관계가 들통났다. 정태는 춘자에게 꽃다발을 선물하며 오다 주었다. 고 했다. 춘자는 무뚝뚝한 척하면서 속으론 생각해준다. 면서 정태를 귀여워했다. 이어 정태에게 민수 우리 호적에 넣자 면서 왜 기다려달라고 하는지 물었고 정태는 작년 일 누명 쓰고 감옥에 갔던 것 이라면서 반드시 밝혀낼 것 조금만 기다려달라 고 했다. 춘자는 천만 년 기다릴 것 억울한 것 꼭 밝혀라 고 했다. 옥분에게 춘자는 저 좋아하는 사람 있다. 나중에 알려드릴 것 이라 했다. 춘자는 이 사실을 정태에게 알렸고 정태는 그런 춘자를 품에 안았다. 마침 집 앞에서 옥분이 두 사람을 목격하고 놀랐다. 결국 정태는 모두 털어놓았다.